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사월 칠일 어, 이제 목요일장이 모두 마감이 됐어요. <clears throat> 어제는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제 마감 방송을 못 해드렸는데, 어, 일단 오늘 시장은, 어, 오늘 진행은 시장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 뭐 이런 거 사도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오늘 시장이 하락하면서 대부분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그런 기존에 소개했던 종목군들을 점검하고, 음, 그리고 이제 또 내일장은 어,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연준의 의사록이 이제 공개되면서 뭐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죠. 어, 빅스텝, 에, 그러니까 긴축의 행보를 빠르게 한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글로벌 시장이 이제 급락의 모습이죠. 뭐 우리 시장이 급락한 것이 아니고 미증시, 유럽 증시 또 우리 시장 모두 어, 급락의 모습을 보였는데, 음, 저는 그냥 한마디로 뭐 두려워할 내용 아니다, 아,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지금 현재 거래되고 있는 어, 유럽 증시, 독일의 닥스 지수가 한 영 점 사 정도 어, 상승의 모습을 지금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최근 조정이 약간 조정이 깊었던 유럽 증시, 그리고 이제 미국의 지금 선물도 어, 우리가 오늘 장이 열리는 시점에서는 선물이 좀 약했지만 지금 이제 다 플러스로 전환이 됐어요. 그러면 미증시, 유럽 증시가 아, 오늘 밤 반전의 모습을 보이면 보일 것으로 보이고요. 어, 그러면 우리 시장도 이제 안정을 찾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두려워하지 말자 이렇게 타이틀로 적었는데, 에, 왜냐하면 연준의 의사로 빅스텝에 대한 내용은 사실 지금 뭐, 어, 금리를 영 점 오 비피로 뭐 두 번 이상 인상하는 뭐 이런 로드맵은 시장에 그동안 계속 나왔던 거예요. 나왔는데 이제 그, 그 내용이 어, 진짜네? <laughs> 이렇게 하면서 급락한 것은 약간 좀 설득력이 없다. 어차피 주가는 어느 정도 오르면은 또 이제 등락을 거듭하면서 움직이잖아요. 어, 그래서, 어, 조정을 좀 심한 모습을 보였지만, 어, 위축될 그럴 사안은 아니다. 아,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전반에 지금 그 업종군들 이렇게 보면은 뭐 오늘은 뭐 대부분 다 빠졌죠.
어, 이 일본 시장은 어, 제약이나 음식료는 좀 떴는데 우리는 대부분 다 빠진 모습이고, 이제 금융주들만 조금 어, 견조한 모습을 어, 좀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파이브지 전반의 모습들이 예, 상당히 안정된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 먼저 파이브지, 제가 파이브지는 조금 여유 있게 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 그 파이브지 주요 종목군들 하나씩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자, 먼저 종합지수의 모습은 지금 거래소 시장의 모습을 보면은 일 점 사삼 조정 모습이고요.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로 일 점 육 정도 조정받았어요. 그동안 이제 견조한 상승 추세를 보이다가 이 거래일 조종의 모습이 지금 전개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파이브지 전반에서는 지금 가장 지금 핫한 종목은 이제 에이치에프알이죠. 에이치에프알. 그래서 요 H, 요 에이치에프, 요 에이치에프알은 어, 최근에 삼 거래일 조정받고 다시 오늘 반전이 전개되는데, 음, 요거는 이제 요 근래 보였던 최고점, 최고점이 사만 오천구백 원, 지금 삼만 팔천팔백 원, 이 고점을 충분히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아, 이렇게 지금 판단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노와이어리스, 이노와이, 이노와이어리스 어, 역시 뭐 최근에 왔다리 갔다리 조정받지만 어, 조정 모습은 무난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정이 깊은 와중에 에, 요 파이브지 전반의 주가들의 흐름이 상당히 지금 안정된, 아, 요런 흐름을 지금 보여주네요. 어, 기타 이제 가령 뭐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어, 케이엠더블유, 케이엠더블유의 모습도 어, 최근에 좀 들다가 오늘은 이제 약간 하방 경직의 모습이잖아요. 어, 오이 솔루션. 그래서 요 <clears throat> 파이브지 전반의 모습들은 무리 없다. 저점을 잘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어떤 주식이든 시세를 많이 주면은 상당 기간 조정을 받죠. 어, 근데 뭐 충분히 이게 시세 준 적이 없어요. 어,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빠진 모습. 파이브지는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으니까, 어, 자율주행, 플라잉 카, 하늘을 나르는 자동차, 이런 미래 첨단 산업에 통신이 기본 필수예요. 그러니까 첨단 산업의 기본 인프라.
어, 그리고 장기간 어, 휴식을 했기 때문에 시세를 못 준 모습이어서 이게 뭐 크게 빠질 소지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약간 롱텀으로 어, 이 조정받을 때마다 물량을 조금씩 더 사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에이치에프알은 신고가를 내기 일보 직전이니까 그거는 이제 트레이딩 관점에서 어, 단기 대응을 잘 하시는 분들만 어, 대응을 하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파이브지에서 에이스테크, 어, 뭐 기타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에이치테크, 뭐 솔리드, 어, 뭐 서진 시스템, 이런 것들 대부분, 대부분 동일한 흐름을 보입니다. 주가가. 서진은 조금 올랐는데 이것도 이제 상당히 견조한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제가 이제 작지만 아주 작은 거인이다. 아, 이렇게 이제 요거는 이제 예전에 이제 파이브지 소개할 때 뭐 이노와이어리스 뭐 이렇게 했는데, 요 이랜텍의 기업, 어, 이랜텍의 기업, 어, 요 이랜텍은 어, 지금 디지털 산업의 작은 거인이다. 회사, 회사의 캐치프레이즈예요. 그냥 회사에서 어, 이 홈페이지에서 제가 따서 이렇게 했는데, 뭐 전자담배라든지 배터리 팩이라든지 에너지 저장 장치 이런 부분에 상당히 좀 잘 지금 기업 내용이 전개되고 있는 그런 중소업체다. 그래서 이제 요 이랜텍은 어, 주가 흐름이 오늘도 어, 괜찮았죠? 어, 오늘도 밀리지 않고 어, 견조한 모습을 지금 보입니다. 어, 그래서 요 주식은 이제 에, 제가 당초 얘기할 때 한 이만 원 선은 가지 않겠냐, 이만 원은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어제 만 구천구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이제 밀렸죠, 이제. 예, 근데 이제 오늘 어려운 장에서 발굴의 모습. 그러니까 요, 요 주식은 조만간에 이제 장대양봉이 한번 기대됩니다. 그러면 이제 장대양봉이 나오는 고날, 아니면, 아, 고날을 디데이로, 디데이가 뭐예요? 우리가 결전의 날이죠. 많이 올랐으니까 장대양봉 딱 나오면, 아, 이제 팔을까? 아, 요런 고민. 예, 아니면 고, 고 다음 날 디 플러스 일. 예, 요렇게 이제 이틀간, 보통 고점에서는 어, 이틀간, 아, 이 종목군들이 팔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아, 그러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고, 어, 그리고 이제 인탑스는 시세를 못 주고 있어요. 그냥 꼼지락꼼지락 거립니다. 근데 이제 요 회사도 제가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뭐 조정 모습은 무난하니까요. 꼭 요 종목을 선택하신 분들은 염려하지 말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수의 급락은 지수 관련주들 전반이 급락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수 관련주에서 제가 이제 포탈, 포탈, 네이버라든지 에, 또는 아, 카카오라든지 에, 이런 것들이 이제 에, 중기로 물량을 좀 사 모아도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에, 주가가 밀렸다고 그래서 뭐, 어, 바로 꼬리를 내리고 그러지 않아요. 어, 주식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어, 변동이 전개되는 게 기본 내용인데, 에, 오늘 조정이 이제 아무래도 좀 깊었어요. 요, 요런 것들은 이제 에, 내일은 이제 적극적으로 좀 산다. 어, 우리가 이게 주가가 밀리면 안 사고 보통 머리를 탁 들으면 사는데, 에, 중기 투자는 어, 조정을 잘 받은 모습이라는 판단이니까요. 중기 투자는 요런 때에 매수의 관점 좋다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중소형주에서 중기 투자로 제가 세 종목을 제시해 드렸죠. 어, 그 저기 더존비즈온. 그 이제 더존비즈온은 이제 어제는 머리 들고 오늘은 내리고, 어, 근데 이제 슬슬 이제 증권사에서도 어, 더존비즈온에 대한 리포트가 하나씩 나옵니다. 어, 대체적으로 증권사 리포트에 나온 내용은 한 뭐 칠만 원 가니 그러는데, 에, 제가 볼 때는 어, 칠만 원이 가니 팔만 원이 가니 별 의미 없고요. 어, 지금은 바닥권이고 이제 상승 추세로 전개가 되면은 이제 그때그때는 제가 중기로 얘기한 종목이니까 흐름을 보면서 어, 제가 계속 진단을 할 것입니다. 어, 시장 급락에 뭐 대형주, 중소형주 할 것 없이 어려운 모습을 보인 오늘 모습이나 위축될 필요 없다 말씀을 드리고, 자, 기타 이제 카페 이십사 아, 역시 마찬가지죠. 예, 전자상거래 관련 솔루션 엊그제 이제 머리 한번 딱 들었다가 이틀 조정받았어요. 깜짝 놀랐을 텐데, 예, 걱정하지 마셔도 되겠다. 또 비즈니스온, 어, 비즈니스온, 예, 비즈니스온도 어, 오늘 뭐 대부분의 종목이 조정을 받았으니까요. 얘도 이제 한, 어, 한 오 개월 차, 어, 오 개월 차 지금 조정의 모습이에요. 어, 조정 받을 만큼 받았고, 어, 기간도 충분하고 가격도 충분하다. 어, 주가 빠진다고 위축될 내용이 전혀 아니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노코라고 이제 또 이 질문을 좀 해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어제 일이 없었으면은 어 제가 어제 해드리는 건데, 예, 근데 이제 오늘 조정 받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오늘 시장이 급락을 하니까 웬만하면 다 빠진 거예요. 뭐 그건 불가피한 사안이다. 근데 이제 다른 것에 비해서 덜 빠졌고, 어 그리고 시간 외에서 한 삼백오십 원 정도 들어 올렸죠. 음 그리고 이제 오늘 진행된 모습도 아주 좋습니다. 어, 제노코는 이제 우리가 우주항공이라든지 그러니까 방산 이런 쪽에 연결을 시킬 수 있는 기업인데, 에, 기술력도 아주 좋고 주가도 이제 바닥권 초기 탈피의 모습이에요. 어, 그래서 요 제노코 보유하신 분 염려 말자 말씀을 드리고, 어, 최근에 이제 데이터, 어, 데이터 솔루션인가요? 요거를 소개했는데 요거는 이제 좀, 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어, 데이터 아닌가? 종목이 왜 안 나오지? 데이터 솔루션. 네, 그렇죠. 데이터. 데이터 솔루션은 이제 제가 어, 요날 소개를 했죠. 어, 바닥권에서 어, 요, 요, 요 이틀간 조정받는 모습을 보고 여기서 어, 소개를 했는데 이틀간 급등이 나왔어요. 음, 그래서 아마 요거는 아마 정리하셨을 걸로 알고, 근데 이제 에, 진행 과정은 괜찮네요. 또 한번 반전이 기대될 것으로 판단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음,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면 이거 시장 괜찮아요. 아니 뭐 저기 빅스텝 뭐 긴축을 뭐 어, 아주 세게 하니 빠르게 하니, 아 이미 다 알고 있었는데 뭘 그거 갖고 어, 주가 빠지고. 이게 이 시황이라는 거는요, 항상 시장 빠지면 그거 갖다 구색 맞추는 거예요. 어, 빅스텝 우려로 빠진다. 중국이 또 물류 문제가 뭐 빠진다. 뭐 이런 예, 내용들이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보면은 조정받은 자체가 나쁘지 않다. 아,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에, 종목은 한 종목 말씀드리고 또 다시 이제 시장 전체적인 얘기를 간단히 한번 얘기를 하면은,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문제 심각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러시아 때문에 우리가 원자재 가격이 급등을 했고, 우크라이나 때문에 이제 농산물에 대한 우려. 우크라이나가 뭐 일, 일 년 해마다 뭐 한 사천만 톤 이상의 식량, 그러니까 농산물을 갖다가 수출하는데, 전쟁 중이니까 물류가 안 돌아갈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지금 전쟁 중이니까 아, 또, 어, 농사 짓는 거 이런 것들이 원활치 못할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 식량 문제는 앞으로도 좀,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전개될 소지가 많아요. 그래서 뭐, 어, 저기 음식료 관련 이런 기업들에 대한, 아, 오늘 조정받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 상당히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소개할 기업은, 음, 여기 지금 내용을 보면은, 어, 코리아 센터예요. 코리아 센터. 어, 코리아 센터는 이제 소프트웨어 업체인데, 에, 최근에 이제 그 뉴스를 보면은 이제 에, 다나와, 아, 다나, 다나와, 아, <laughs> 저기 뭐, 아, 이커머스 시장에서 뭐 이런 것들, 아, 좀 뭐랄까, 아, 온라인상으로 어, 소위 전자상거래 그런 시스템을 갖춘 회사죠, 이제. 그리고 이제 코리아 센터가 이제 다나와 인수해서 몰테일이라는 이 서비스 이름이에요. 그냥 몰테일. 그래서 이제 이천구 년부터 해외 직구를 시작했는데, 요 몰테일은 지금 한 세 개, 지금 여덟 개 국가 그리고 열한 개 물류센터를 기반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중간 배송지 역할, 역할의 배송 대행 서비스. 우리가 물건 구입하면 누군가는 갖다 줘야 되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해외 직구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구매 대행 다 해줌이라는 서비스. 다 해준다 이거. 우리가 다 해준다. 돈만 내라 이것이 <laughs> 결제만 해라. 어, 그리고 이제 인기 상품을 소싱해 판매하는 아, 직접 판매 서비스. 자기네들이 이제 우리가 뭐 이마트라든지 이런 데도 자기네 자체 판매하는 상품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인기, 인기 상품들을 갖다가 갖다 이렇게 이제 직접 판매하는 서비스. 그래서 비투비 기업 간에, 비투씨 기업과 소비자용 어, 이 fulfillment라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리고 이제 이 코리아 센터의 지금 어, 직구 이용자, 아, 우리가 이제 해외 직구를 여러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이용을 하잖아요. 이제. 예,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이건 중, 중소형 회사죠. 그래서 약간 아, 좀 상대적으로는 좀 어, 적은 아, 요런 capa를 갖고는 있지만요. 해외 직구 이용자 증가가 요 몰테일의 서비스 건수를 보면요. 이천십구 년에 백삼십구만 건, 이십 년에 이백삼십팔만 건, 아, 이십일 년에 이백오십사만 건. 꾸준히 지금, 어, 이 늘어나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요 코리아 센터를, 근데 이제 이 주식은 이제 지금 오늘도 견조한 모습이에요. 어, 코리아 센터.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 코리아 센터, 그리고 이제 파이브지. 아, 그리고 제가 또 얘기했던 게 이제 에, 메타버스의 이제 자이언트 스텝을 얘기했죠. 자이언트 스텝이 오늘 좀 많이 빠졌죠. 괜찮습니다. 어, 혹 그 자이언트 스텝을 보유하신 분은 그대로 홀딩이고요. 신규 분들은 자이언트 스텝도 들어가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소개하는 이 코리아 센터, 코리아 센터, 아, 단기적으로는 이제 에, 고점을 한번 훌쩍 뚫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하니까요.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주식을 투자할 때는 주가가 머리 한번 빵 들으면 그러면 thank you 하고 매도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한번 얘가 열받으면 한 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 수준 급등의 모습이 전개되니까 단기 종목으로는 코리아 센터, 그리고 이제 조금 여유 있게 보면서 추세가 좋은 거는 지금 파이브지, 그리고 어, 메타버스 자이언트 스텝이라든지 아까 말한 중소형 세무회계 관련, 전자상거래 관련, 더존, 더존 비존, 카페이십사, 비즈니스온 이런 것들 전혀 무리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장 빠져서 많이들 우울하실 텐데 힘내시고요. 우리가 주식 투자하다 보면 뭐 수도 없이 하락하는 걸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은 이미 다 알려진 내용으로 인한 시장 조정에 위축될 필요 없다. 단정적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